슈퍼 빈티지 이 샵은 오너분이 정말 기억에 많이 남는데 엄청 엄청 쿨했어요. 엄청 시크하고 그녀만의 확실한 그런 패션 스타일이 있는, 어, 편집샵 메르시 많이 아시죠? 거기에 인테리어 부서의 헤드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보면 selection들이 좀, 어, 눈에 띄는, 좀 톡톡 튀는, 좀 특이한 그런 것들이 많았고 실제로 샵에도 굉장히 힙한 peppy들이, 어, 많이 오더라고요. 좀 연령층이 낮은. 그래서 좀 오는 손님들 패션 구경하는 맛도 있었어요. 두 번째 샵은 제가 길을 걷다가 디스플레이된 옷을 보고 너무 예뻐서 충동적으로 들어간 곳인데 빈티지한 옷이랑 이렇게 아동복, 그 다음에 화장품, 약간 생활용품 이런 거를 한 가게에서 팔더라고요. 그래서 이쪽 섹션, 이제 아동복이랑 생활용품 섹션을 하는 분이랑 어 이제 빈티지한, 어 그런 옷을 하는 분이랑 두 분이 친구인데 조인해서 이렇게 가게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보면 뭐 유리잔이나 컵이나 화병 같은 것도 이쁜 거 진짜 많아서 너무 사고 싶었는데 가격도 괜찮았거든요. 이런 거 하나하나 인테리어 소품도 너무 예뻤는데 <laughs> 무거워서 못 삽니다. 무거워서 <laughs> 넣고 올 수가 없어서. 어, 이 코트가 바깥에 디스플레이 되어 있던 코트예요. 그리고 빨간 색깔 요것도 제가 피팅을 해보겠습니다.
So can I show you something? I have something very chic, just like this. <laughs>
I think this is gonna be perfect.
It changed.
Oh my god, I love it. Thank you.
<laughs> You're welcome.
Oh my goodness.
It's very chic, very Parisian style and very French.
Yeah. I mean, yeah, I mean,
Yeah. <laughs>
그 다음은 킬로샵인데 말 그대로 옷을 무게로 계산을 해서 어, 파는 곳이에요. 어, 이런 컨셉의 가게들이 여러 군데 있는데 제가 이런 곳을 베를린에서 한번 갔다가 굉장히 좋았던 기억이 있어서 어, 파리에 좀 큰 곳으로 갔는데 글쎄요, 여기는 제 취향에 맞는 옷은 찾을 수가 없었어요. 확실히 매장도 엄청 크고 종류도 많은데 조금 상태가 좋진 않더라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찐입니다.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곳인데 울트라바이올렛이라고 미용실 안에 빈티지 샵이 있어요. 너무 독특하죠. 굉장히 작은데 어, 그 오너분의 어떤 취향이 굉장히 정말 좋은 어떤 정말 정말 좋은 취향을 가지신, 어떻게 보면 저랑 취향이 되게 맞는 어, 그런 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하나 아이템들 구경하는 맛도 너무 있고 가게는 정말 작은데 정말 여기 있는 거 하나하나 다 보려면 시간 소비를 막 진짜 해야 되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스타일의 가게예요. 여러분, 이 빈티지 샵 vibe가 찐이에요, 찐. 지금 보시면 여기가 fitting room인데 화장실이거든요. 여기가 지금 미용실 안에 빈티지 샵이 있어요. 근데 그 selection이 굉장히 작은데 어, 그 주인분 취향이 굉장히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이게 잘 녹음이 될지 몰라 지금 마이크에 대고 말하는데 너무 예쁘고, 제가 지금 세 개 pick했거든요. 이거 자켓 디테일 대박이죠. 허리 부분에 대박이고, 그다음에 long leather 트렌치, gray 스커트까지 이렇게 세 개 pick했는데 한번 입어보려고요.
신발들도 신어봤는데 귀여운데 좀 크거나 이 뮬 정말 예뻤거든요. 디테일 너무 예술이고 사이즈도 맞았는데 걸을 때마다 흔들거려서 포기했어요. 얘도 예뻐요. 데님에도 너무 예쁠 것 같은데 작더라고요. 꿈치가 뒤에 나와가지고 포기했고 얘는 괜찮아. 디자인도 컬러도 소재도 너무 예쁜데 제 기준 컨디션에 비해 가격이 좀 비싸더라고요. 여기는 구글 리뷰가 되게 좋았는데 생각보다 내부 물건들은 그냥 그랬어요. 어, 근데 제 마음에 딱 드는 블라우스 겸 자켓으로 입을 수 있는 걸 발견했는데 너무 작더라고요. 여기도 윈도우 디스플레이가 너무 예뻤던 곳이라 어, 바로 들어갔는데 어, 자켓 두 개 픽했어요. 에스카다 자켓. 근데 요거도 좀 얇아가지고 긴가민가 하면서 일단 어, 입어보려고 픽했고 그 다음에 빨간색의 블랙 칼라가 너무 예쁜 어, 이렇게 두 개 픽해서 입어봤는데 핏은 예뻐요. 근데 이게 이상하게 영상빨이 잘 받네요. <laughs> 실물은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근데 어쨌든 핏이 예쁜 건 사실이야. 그리고 얘도 예뻐. 마음에 들고 레드 자켓 갖고 싶었는데 소매가 짧더라고요.
여러분, 그럼 지금부터 제가 쫌쫌따리 빈티지 샵 다니면서 샀던 옷을 보여드릴게요. 아마 빈티지 하울 일 탄이 아닐까 합니다. <laughs> 아직 가볼 곳이 너무너무 많이 남았기 때문에 어, 제 쇼핑 쫙 보시면서 제가 어떤 거 샀을지 감이 오시나요? <laughs> 제가 리액션 보면 티가 나죠? 첫 번째는 슈퍼 빈티지 그 오너가 엄청 쿨했던 그 샵에서 스웨이드 프린지 자켓 샀는데 이건 정말 디자인, 컬러, 가격 다 완전 너무너무 퍼펙트한데 일단 컬러가 정말 웜한, 웜하고 딥한 그런 카멜 컬러인데 정말 너무너무 리치한 너무너무 예쁜 컬러고 여기 프린지 디테일 앞뒤로 다 있는데 뭐, 뭐 이렇게 뭐라 해야 되죠? 로스난 게 없어요. 다 완전 컨디션 완벽해요. 그래서 어, 스웨이드라서 정말 좀 무겁기는 한데 입기만 하면 어떻게 입어도 좀 스타일리시해지는, 그리고 약간 이게 어, 무뚝뚝한 맛이 있기 때문에 약간 좀 girly한 거나 feminine한 거나 요런 거랑 입어도 좀 잘 녹는, 그리고 데님이나 뭐 슬랙스, 아우 아무튼 얘도 정말 너무너무 제가 사놓고 거의 바로 너무 잘 입고 있고, 두 번째는 어, 이것도 제가 입어보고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었는데 핑크색이랑 블랙 houndstooth 패턴이 너무 예쁜 살짝 숏한 기장감의 모직 자켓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단추가 너무 예쁜 거지. 그리고 어, 이렇게 원래 큰 사이즈예요. 이게 엄청, 이게 여기 사이즈가 사십 사십육인데 거의 large, 엑스, extra large 그 정도 사이즈인데 그냥 박시하게 뭔가 그런 맛으로, 알죠? 빈티지한 맛 살려서. 그리고 패드도, 어깨 패드도 이렇게 들어있어서 입으면 굉장히 어, 좀 여성스러우면서도 클래식한 느낌이 있는 어, 그런 어, 아우터인데, 이거는 제가 진짜 무뚝뚝한 블랙 어, 와이드 슬랙스 있죠? 그거에 딱 입고 싶어요 지금. 그래서 결국은 내가 블랙 와이드 슬랙스를 안 가지고 왔기 때문에 그것도 사야 한다. <laughs> 룩을 완성시키려면 걔까지 있어야 완성이구나. 그래서 어, 요거 샀고, 그다음에 이거는 저는 어, 다른 아주 진한 컬러, 뭐 블랙이나 네이비 컬러 아우터에 그냥 머플러로 쓰면 패턴 너무 이쁘잖아요. 그래서 뭔가 두 가지 아이템을 어, 하나 사면서 두 개를 얻은 듯한 어, 예쁘죠. 그래서 요거를 샀고, 그 다음 옷은 바로 요 어, 재킷입니다. 제가 이거 그 빈티지샵 미용실 안에 붙어있는 그 빈티지샵에서 제가 피팅하고 완전 너구나 <laughs> 했던 옷인데, 이건 정말 디테일들이 예사롭지가 않아요. 근데 어, 느낌이 뭔가 이렇게 어, 기성복이 아니라 핸드메이드 느낌이 나거든요. 뭐라고 딱 집어서 표현할 순 없는데 여기저기 디테일 같은 것도 보면 여기 허리에 어, 스티치 보이세요? 이게 잡히려나? 이렇게 스티치가 엄청 짜잘하게 보이시죠? 짜잘하게 이렇게 박혀있고, 여기 팔 똥통 따라서 이렇게 쭉 또 스티치 끝까지 달려있고, 허리에도 스티치 예술로 들어가 있거든요. 허리가 라인이 잡히면서 그 라인 따라서 스티치들이 무수히 무수히 들어있어요. 근데 이 느낌이 뭔가 사람이 손으로 직접 재봉질한 느낌이고, 어, 제가 좀 생각을 하자면 일단 택이 없어요. 그래서 그것도 한몫하고, 제 느낌엔 뭔가 여기 그 패션 스쿨이 많잖아요. 파리가 여기 런던에도 있을 것이고, 뭔가 그런 학생들이 뭐 과제나 또는 본인이 입거나 뭔가 누군가의 몸에 맞춰서 피팅해서 만든 옷 같은 느낌이 있어요. 알게 모르게 조금 뭔가 조금 어설퍼요. 막 여기 주머니를 보면 주머니 아래로 밑단이 너무 없거든요. 어떤 느낌인지 보세요. 이 밑단이 너무 짧아, 뭐 이런 느낌이라든지, 소매도 살짝, 제가 팔다리가 조금 어, 키에 비해 긴 편이긴 한데 팔도 살짝 뭔가 일, 이 센티미터는 더 있을 것 같은데 없는 느낌이 꼭 어떤 사람 몸에 맞춰서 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어, 저는 그런 느낌도 너무 좋더라고요. 특별하잖아. 막 찍어낸 느낌 아니라 뭔가 핸드메이드 감성. 그래서 소재는 도톰해요. 이것도 소재가 뭔지는 알 수는 없는데 가을 소재야. 가을. 가을, 늦가을까지 입을 수 있는 약간 도톰한 살짝 울 섞인 그런 소재고, 여기 단추 디테일이 이것도 너무 이쁘죠? 카라에.
이렇게 이렇게 되고 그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돼 이어지는 거예요. 단추 라인이. 이런 게 뭔가 되게 생각하고 만든 그런 옷, 뭔가 누가 만든 옷 그런 느낌이 나서 너무너무 특별한 자켓이고, 허리 라인 쏙 들어간 거랑 어깨 패드, 이게 어 굉장히 좀 빈티지한 그런 느낌이 나면서도 블랙이고 라인 자체가 좀 시크함이 있더라고요. feminine하면서도. 그래서 굉장히 제 취향에 맞는. 그 같은 샵에서 제가 이것도 입어본 거 보여드렸죠. 이 롱, 엄청 롱한 어, 울 스커트예요. 이건 택이 있더라고요. 런던 브랜드인데, 어, 런던 브랜드인데 어, 울 백 퍼센트 스몰 사이즈예요. 근데 요거는 스몰이라고 하기에는 제가 허리에 굴곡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조금 넉넉하더라고요. 근데 약간 low rise로 또 이렇게 요즘 입으면 이쁘니까 그렇게 입거나 벨트 하거나 그러면 예쁠 것 같고, 여기 따라라라 달려있는 요 단추나 여기 그냥 이런 디테일 있죠. 이런 게 뭔가 와이투케이 vibe가 있으면서도 이 스커트가 예쁜 게 영상 보셔서 아시겠지만 엄청 플레어 라인이 확 이러지 않고 굉장히 약간 슬림하고 엄청 롱해요. 근데 저는 스커트는 짧을 거면 완전 짧고 롱할 거면 완전 롱한 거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maxi할 거면 완전 maxi하게 막 끌릴 정도로 긴 거 좋아하는데 너구나. 이렇게 긴 스커트 만나기 참 힘든데 너무너무 예쁘고 울 백 퍼센트라서 너무너무 따뜻하게 한겨울까지 안에 뭐 기모 스타킹 입으면 진짜 막 한파에도 약간 울 이불 하나 두른 것처럼 뭔 느낌인지 알죠? 그렇게 입으면 너무너무 예쁠 것 같은데 여기에 운동화도 너무 예쁘고 부츠, 카우보이 부츠 같은 거 너무 시크하잖아. 그죠? 그래서 이것도 정말 너무너무너무 찐으로 마음에 드는데 위에 엄청 chunky한 어, 그런 어, 화이트나 아이보리 컬러 스웨터에 너무 예쁘겠지. 그리고 그레이라서 핑크에도 예쁘겠죠. 그래서 이거 정말 제가 너무너무 어떻게든 어, 코디 하고 싶어 지금 안달이 났는데 이게 딱 디피 됐을 때는 이렇게까지 느낌이 안 왔거든요. 한번 입어볼까 했는데 입었는데 핏이 너무 예쁜 거야. 그런 뭔가 보물을 찾아내는 요런 어, 재미? 그게 또 빈티지 샵 다니는 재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총 몇 개죠? 네 개인가? 하나, 하나, 둘, 셋, 넷. 어, 하나, 둘, 셋, 넷. 이게 총 네 개가 어, 지금까지 제가 산 빈티지 아이템입니다. 제가 빈-, 빈티지 진짜 좋아하고 쇼핑도 진짜 좋아하고 이게 물건 고르는 약간 저만의 이글 아이가 있어서 좋아하는데 생각보다 엄청 사진 않죠. 왜냐면 빈티지 아이템은 그 샵의 분위기에 있을 때, 있을 때 예뻤다가 실제로 시-, 일상생활 할 때 안 입는 경우가 진짜 많아요. 그래서 저도 그런 어떤 초반에 이제 막 빈티지 처음에 너무 막 좋아할 때 그럴 때 막, 막 샀거든요. 엄청 앤틱한 것도 사고 엄청 막 뭐라 해야 되지, 너무 막 진짜 클래식한 것들 있잖아. 그래서 모던한 내 옷과 섞이지 않는 그런 어떤 그런 과정을 거쳐서 지금은 뭔가 내 옷이랑도 섞일만 하고 뭔가 빈티지 느낌도 나고 이런 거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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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찾아서 사는 편이에요. 그래서 지금 일단은 네 개를 샀는데 어, 제가 좀 갖고 싶은 게 어, 이런 아까 마지막에 보여줬던 그 그레이 스커트처럼 롱 스커트류들을 좀 더 사고 싶고, 약간 막 스웨이드 스커트나 이렇게 좀 가죽 스커트나 이런, 어, 재질이나 텍스처가 조금 돋보이는 그런, 어, 스커트 빈티지한 걸로 갖고 싶고, 아직 아우터 롱한 거 트렌치나 어떤 롱한 무슨, 어, 멋스러운 그런 코트 같은 거 엄청 롱한 것도 갖고 싶어요. 제가 약간 수다를 떨자면 제가 마지막으로 코로나 전에 베를린 여행을 갔었는데 그때 브이로그 보신 분들 계시나요? 그때 제가 너무 예쁜 와인 버건디색 스웨이드 롱코트를 샀는데 제가 진짜 그거를 세상 끝까지 좋아합니다. <laughs> 너무 좋아하고 제가 아껴 입는 코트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파리가 또 가을이기도 하니까 갖고 오고 싶었는데 짐이 너무 무거우니까 못 갖고 왔어. 그래서 제가 좀 롱코트 엄청 약간 막 확 빈티지 파이어 이런 거. 왜냐면 롱코트는 또 빈-, 빈티지 파이어를 해도 신발 같은 거를 운동화나 이렇게 모던한 걸 신어주고 가방 같은 걸 또 이렇게 요즘 가방 이렇게 모던한 거 뭐 이렇게 짧은 거 이런 거 들어주면 또 되게 믹스가 잘 되거든요. 어렵지가 않아요, 롱코트가. 그래서 그런 걸 좀 발견하고 싶은 게 제 소망입니다만 어떻게 될지는 더 둘러봐야. <laughs> 제가 빈티지 샵들은 다, 어, 링크 남겨놓을게요, 아래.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뭐 저장해 주셨다가 나중에 뭐 파리 여행 갈 때나, 어, 뭐 계획 있으신 분들은 뭐 들러보셔도 좋을 것 같고, 어, 그럼 전 다음 영상 들고 빈티지 또 이 탄 삼 탄 이어집니다. <laughs> 어, 그럼 그때까지 모두 모두 안녕. 바이. 음.